나 정재용은 너무너무 소중한 나의 꽃돼지 전정아 양을 오늘 이 자리에서 아내로 맞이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나의 아내로서 나의 가장 친한 best friend로서 언제나 내 곁에 있다는 게 얼마나 벅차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마음 잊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아침밥을 차려주는 가슴 따뜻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웃는 눈이 너무 예뻐서 첫눈에 반한 첫 만남을 생각하며 늘 웃을 수 있게 제일 친한 베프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나의 꽃돼지 정아부터 루이, 폴리, 밤이, 소울이까지 우리 여섯 식구 대가족의 책임감 있는 가장으로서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정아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나 전정아는 너무너무 소중한 나의 베프 정재용 군을 오늘 이 자리에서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 있을 때 가장 즐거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평일에는 주말만 기다리며 오빠랑 노는 재밌는 상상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는 오빠랑 노는 게 제일 재밌고 오빠는 나에게 제일 소중한 친구입니다. 즐겁고 행복할 때뿐만 아니라 지치고 힘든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다정한 귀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랑할 때의 행복을 알려준 오빠의 손을 꼭 잡고 항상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알콩달콩 잘 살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빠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신랑 정재용,
신부 전정아.
형, 형수님 결혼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늘 건강하게.
어, 사랑하는 재용아, 어, 먼저 가서 참 밉다. 하지만 사랑한다, 내 친구. 어, 오늘 또 결혼식 사회를 보게 돼서 어, 영광으로 생각해라. <laughs> 항상 사랑하고 어, 와이프한테 잘해라. 그냥 져. 알았지? I love you, my friend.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결혼 축하합니다. <laughs> 형도, 형도 결혼 축하하고 형수님도.
재용이 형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형수님과 정말 행복하게 이쁜 아이 자식들 많이 많이 낳아서 정말 행복하게 사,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어, 정아야 잘 살아라. 행복하고 건강하고.
아유, 애기 그냥 펑펑 낳고 잘 살았으면 너무 좋겠어. 엄마 속이 펑 뚫렸어 아주. 사랑해.
사랑한다 우리 아들 딸. 그 건강하고 끝까지 아들 딸 잘 낳고 무럭무럭 잘 살자.
신랑 정재용 군과 신부 정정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하객분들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누구보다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오월 이십팔 일 사회자 이예훈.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 it again and again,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tell me I'm the only one. I've been lost and found. We know, we know. I've been on the ground. We know, we know. I've been hiding out while shouting out. You would open up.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 it again and again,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Tell me I'm the only one. I've been in the cold. I've been digging gold. I've been crying out, been lying about everything but now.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 it again and again, my name. Turn me upside down. Turn me upside down. Oh, turn me upside down. Turn me upside down. Oh, I've been lost and Found. I've been on the ground. I've been hiding out while shouting out. You would open up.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laughs> 나 정재용은 너무너무 소중한 나의 꽃돼지 전정아 양을 오늘 이 자리에서 아내로 맞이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나의 아내로서, 나의 가장 친한 베스트 프렌드로서 언제나 내 곁에 있다는 게 얼마나 벅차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마음 잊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아침밥을 차려주는 가슴 따뜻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웃는 눈이 너무 예뻐서 첫눈에 반한 첫 만남을 생각하며 늘 웃을 수 있게 제일 친한 베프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나의 꽃돼지 정아부터, 정아부터 루이, 폴리, 밤이, 소울이까지 우리 여섯 식구 대가족의 책임감 있는 가장으로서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정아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나 전정아는 너무너무 소중한 나의 베프 정재용 군을 오늘 이 자리에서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일 때 가장 즐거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평일에는 주말만 기다리며 오빠랑 노는 재밌는 상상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는 오빠랑 노는 게 제일 재밌고 오빠는 나에게 제일 소중한 친구입니다. 즐겁고 행복할 때뿐만 아니라 지치고 힘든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다정한 귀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랑할 때의 행복을 알려준 오빠의 손을 꼭 잡고 항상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알콩달콩 잘 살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빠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신부 전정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신랑 정재용.
네, 뜨거운 박수. 성혼선언문. 신랑 정재용 군과 신부 전정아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하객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누구보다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오월 십팔일 사회자 이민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재용 오빠와 십사 년 동안 함께 일해온 동생 김나래라고 합니다. 어, 저는 작년에 먼저 결혼을 했는데요. 먼저 유부녀가 되면서 왼쪽엔 박수민, 그리고 오른쪽엔 재용 오빠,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A형 이 두 남자가 과연 언제 정신 차리고 좋은 여자를, 어, 만나려나 항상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걱정의 반을 덜어내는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이천십 년쯤에 저는, 어, 프리랜서 댄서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어, 일을 하러 와와 연습실에 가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춤추고 연습하고 있는데 자꾸만 작고 까맣고 무섭게 생긴 오빠가 자꾸만 말을 걸어왔습니다. 네, 바로 재용 오빠였고요. 어, 그 당시에는 정말 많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연습실에 갈 때마다 아, 저 오빠가 제발 나한테는 말을 안 걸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어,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어느 날 잠깐 만나자고 해서 나갔더니, 어, 마치 신세계에 나오는 황정민처럼 너 나랑 팀 한번 같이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뭐에 홀렸는지 저도 그러겠다고 대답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저는 재용 오빠의 울타리 안에서, 어, 지내게 되었습니다. 먼저 재용 오빠의 울타리는 굉장히 높고 튼튼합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가기는, 어, 굉장히 힘들지만 한번 들어가면 그 어떤 울타리보다도 따뜻하고 편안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라면 그 울타리 안에 다 들어와 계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물론 가끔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정아 씨에게 세상에서 가장 튼튼하고 또 따뜻한 울타리를 평생 이용하게 되었음을, 어, 먼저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재용 오빠는 정말 생각이 많고, 어, 신중한 사람입니다. 캠핑 의자 하나를 살 때도 또 댄서들의 자리 하나를 정할 때에도 제가 옆에서 아니 오빠 이렇게까지 고민할 일이에요? 라고 물을 정도로 많이 생각하고 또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재용 오빠가 평생을 함께 하겠다고, 어, 약속을 한다는 것은 거의 다시 태어난다는, 어, 마음으로 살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은 앞만 보고 달리느라 어, 정화 씨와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원했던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아서 괴로워하고 작아지는 그런 뒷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당차게 일어나서 인생을 달려나가는 그런 모습을 어, 재용 오빠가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오빠의 옆에서 그를 웃게 하고 쉬게 하고 또 세상의 슬픔과 힘듦도 말끔하게 씻어주는 사람이 바로 정화 씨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결혼을 해보니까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똑같이 내 삶을 살아나갈 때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봐주고 또 내 일처럼 여겨주는 내 편이 한 명 생기는 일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 평생 호칭은 남편이지만 정화 씨가 어떤 상황이든 또 어떤 실수를 하든 어, 정화 씨의 든든한 내 편이 되어줄 거라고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람이 살면서 어, 한 삼백 가지 정도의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백 가지는 자기 스스로가 비는 그런 소원이고요. 나머지 백 가지는 주변의 사람들이 대신 빌어주는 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어, 재용 오빠를 닮은 떡두꺼비 같은 딸을 꼭 낳기를 네. 어, 소원 하나를 보태면서 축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고 새로운 길을 함께 걸어갈 두 사람을 항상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재용 오빠, 정화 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해 주신 우리 김나래 양의 어, 대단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세븐입니다. 네. 어, 오늘 재용이 형과 우리 정화 형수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저는 재용이 형을 제가 열일곱 살 때 처음 만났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의 안무가로서 어, 열심히 활동을 해오고 계신데, 제가 처음 재용이 형을 봤을 때는 정말 마르고 날렵하고 굉장히 춤을 잘 추는 그런 분이셨는데, 지금은 네, 어, 굉장히 듬직한, 네, 우리 형수님을 감싸 안아줄 듬직한 남자로 거듭이 나서 지금 이렇게 결혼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너무나 행복합니다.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축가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나눠 먹을 밥을 지을 수 있어서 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저린 손을 잡아줄 수 있어서 음, 그대를 안고서 되지 않는 위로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정아 곁을 지켜주던 재용이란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손을 잡고 결혼할 수 있어서. 결혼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네, 축하의 세븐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끝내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분위기를 바꿔서 한 곡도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렇지.
Let's go!
여기서 끝나는 세븐이 아니죠?
Yeah, yeah. Everybody put your hands up! Ho, ho, ho! 내 모든 걸 다 봐주지, 원하는 건 다 사주지, 아낌없이 주고만 싶었어. Yeah. 하지만 너는 모르지, 너에게 난 오로지 친구 이상은 아니라고. Come on! Hey! No, no. 없는 걸 알잖아. 내 맘을 받아줘. One, two, three, four. Come on! 뜨거운 가슴에 Come on! 너를 안을래. Ho! 내가 죽는 날까지 너만 사랑할래. 나는 everyday Come on! 너만 생각해. Woo! 다른 사람은 절대 안 돼. 너야만 해. Come on! Hey, everybody say ho! Say 재용! Say 정우! 소리 질러! 자, 우리 신부님의 댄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Let's go! One, two, three, go! 흔들어! 흔들어봐! 하! 어, 좀 더! Hey! 나의 가슴에 너 안에 너무 너무 사랑해. 난 everyday 널 생각해. 너야 해. Come on! Yeah, yeah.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세 분의 콘서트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고 영원히 사랑한다까지 크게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작잖아. 준비됐습니까? 자, 신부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고 영원히 사랑한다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죠? 크게 시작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더 크게. 더 크게. 온 힘을 다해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 다 왔어요, 이제. 그렇게 긴장된다고 했는데 우리 다시 한번. 쫄지 말고. 네. 네, 신부 메이크업 정리가 좀 되면 복식호흡을 좀 하세요. 신랑 준비됐죠? 네! 좋습니다. 신부를 향하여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죠. 더 크게 외쳐주십시오. 시작! 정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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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신랑 정재용 그리고 신부 전정아야. 아, 이제 이 두 사람은 영원히 이제 함께 하려 합니다. 이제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과 아름다운 미래를 위하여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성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아, 이게 준비되어 있었군요. 네, 여러분. 자, 신랑 신부 행진! 더 뜨거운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살아라, 내 친구.
좋아요. 기뻐요.
네, 빡세네요.
너무 힘들어요.
사랑해.
사랑해.
잘 살겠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좋고 가슴이 뻥 뚫렸습니다. 사랑해. 우리 아들 사랑하고 우리 며느리 사랑해.
형, 형수님 결혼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늘 건강하게.
어, 사랑하는 재용아, 어, 먼저 가서 참 밉다. 하지만 사랑한다, 내 친구. 어, 오늘 또 결혼식 사회를 보게 돼서 어, 영광으로 생각해라. <laughs> 항상 사랑하고 어, 와이프한테 잘해라. 그냥 져. 알았지? I love you, my friend.
네, 어, 재용 오빠 언제 가나 가나 항상 걱정했는데 드디어 갑니다. 와! 축하해요. 네, 어, 큰 결심하고 결혼하는 만큼 행복하고 어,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와!
네, 아, 결혼 축하합니다. <laughs> 형도, 형도 결혼 축하하고 형수님도 저 형이 어, 힘들게 많이 하시겠지만 예, 잘 참아주시고 저 형을 잘 이해해 주시고 잘 보, 보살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잘 몰라요. 나이만 먹었지. 어, 두 분 행복하시고 싸워도 어, 하루 이상 가지 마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즐거운, 즐거운 결혼 되세요.
재용이 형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제 형수님과 정말 행복하게 이쁜 아이 자식들 많이 많이 낳아서 정말 행복하게 사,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어, 정아야 잘 살아라. 행복하고 건강하고. 음.
사위한테도.
어, 그리고 재영이도 똑같이 행복하고 건강해라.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우리 아들한테 그리고 며느리한테 축하 메시지 한번 남길게요.
아유, 애기 그냥 펑펑 낳고 잘 살았으면 너무 좋겠어. 엄마 속이 펑 뚫렸어 아주. 사랑해.
축하 메시지 한번 남길게요.
사랑한다. 우리 아들, 딸 그 건강하고 끝까지 아들, 딸 잘 낳고 무럭무럭 잘 살자. 사랑한다.
친구한테 영상 편지.
네. 아, 정아야, 잘 살자. 사랑해. 아, 어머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모 장모님 사랑해요. 아, 재용아 고생 많았다. 십 년이 후면 네가 이제 환갑이 다 돼가는구나. 그래, 애들도 잘 크고 있고 더 열심히 파이팅 해보자. 파이팅!